할렐루야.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어릴 때 또 젊을 때 받는 복, 다시 말하면 처음 복도 중요하지만 늙은 후에 받는 복, 곧 말년에 복을 받는 것은 더욱 중요한 일이라고 봅니다. 차라리 초년의 복을 누리지 못해도 말년의 복을 누리는 사람이 더 큰 복을 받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욥은 처음 복도 누리고 말년의 복도 누렸음을 우리는 성경에서 잘 알고 있습니다. 그는 어떤 복을 받았습니까? 그리고, 그리고 그 복을 어떻게 받았습니까? 먼저 욥의 말년의 복은 어떠하였는가? 첫 번째로 갑절의 소유로 축복을 받았다라고 오늘 본문 십 절 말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욥은 환난 후에 이전보다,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양과 약대와 소와 암나귀 등 엄청난 재물을 얻은 것이죠. 이는 처음에 그가 누렸던 물질적 축복의 갑절에 해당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재물의 축복을 소홀히 여겨서는 안 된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재물 그 자체가 죄악을 조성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재물은 중성적입니다. 그 재물을 사용하는 사람이 선하면 그 재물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선하게 사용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큰 축복이라 아니할 수 없습니다. 반면에 재물의 위험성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많은 재물을 쾌락의 밑천으로, 사치의 자본으로, 교만의 밑거름으로 사용한다면 그 인격처럼 그 재물은 악한 결과를 가져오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재물을 모으되 선하게 모아야 한다는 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선하게 사용해야 한다는 것은 더욱더 중요한 일입니다.
또한 자, 갑절의 자녀의 축복을 받았다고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 말씀 보면 욥은 폭풍으로 동시에 죽었던 자녀들과 똑같이 아들 일곱과 딸 셋을 얻었습니다. 사탄의 침노로 인하여 열 자식을 먼저 하나님 나라에 보냈고 그들은 천상의 부활 생명과 행복을 누리고 있습니다. 지금 다시 열 자녀를 얻었으니 바로 갑절의 자녀의 축복을 받은 것입니다. 더욱이 이 열 자녀들은 아버지의 상속을 다 받았다고 십사 절 십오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욥의 가정의 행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버지가 아들, 딸들에게 가정의 신앙적 가풍뿐만 아니라 재물의 유산까지 나누는 것은 가정 천국의 모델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죽은 자녀들은 어떠했습니까? 욥기서 일 장에 보면은 자녀들은 효성이 지극해서 아버지 생신 때 다 모여서 잔치하며 그 낳은 아우야 어미를 즐겁게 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녀들이 성장하여 세상에 정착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녀들이 사업이 번창하여 배불리 먹을 뿐만 아니라 서로 간의 잔치를 베풀어 주어 기쁨을 나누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욥은 자녀들이 건강하며 특히 자녀들이 서로 서로 간에 우애 있게 연합하여 사랑하며 살고 그들 가운데 다툼이나 반목이 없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아들들의 모습은 어떠했습니까? 그 누이들을 초청하여서 그들과 함께 잔치를 나누었고 또 그 누이들에게 매우 친절하였고 자기 집의 소유의 집에서 잔치를 베푸는 모습들이 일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더욱이 말년에 얻은 딸들은 오늘 본문 십오 절에 보니까 욥의 딸들처럼 아리따운 여자가 없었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이름들이 보여주는 바와 같이 이 말년에 다시 얻은 세 딸들은 영적인 미인들이었습니다. 오늘날 외형과 균형과 곡선미 이런 것을 따지는 미인 대회에 비교할 수 없는 가치가 다른 모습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잠언서 삼십일 장 삼십 절에는 지혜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
네.
여러분의 외모 육십 년 지나면 다 쭈글똥 쭈글똥 되고 볼품없게 됩니다. 한순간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믿음은 하나님 앞에 칭찬받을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도 칭찬받는 거예요. 오늘 십오 절에 욥의 딸들이 아름답다라는 것은 외형적인 것도 있겠지만 그 아버지의 믿음을 이어받은 영적인 성숙한 상태를 말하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외적인 아름다움을 치중하는데 그것에 그치지 마시고 영적인 아름다움을 세우는데 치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런 사람들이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을 받는 겁니다. 오늘 이 욥의 자녀들을, 욥의 자, 욥은 이런 신앙적인 자녀를 둠으로 말년에 복이 넘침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또한 욥은 갑절의 장수를 축복받았습니다. 욥은 환난 후에도 백사십 년을 더 살았다라고 십육 절, 십칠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환난 후라는 것 때문에 여러 학자들은 이야기를 합니다. 이 고난을 끝나고 난 후에 백사십 년을 살았느냐, 아니면 처음부터 백사십 년을 말하는 거냐 하라고, 뭐 큰 중요한 것은 아니지만 서로 어떤 이야기가 있습니다. 구약의, 구약을 헬라로 번역한 칠십인역에는 뭐라고 표현되냐면 그 연령이 이백사십이었다라고 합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백사십 년은 욥이 그 고난을 다 견디고 말년에 그 이후부터 백사십 년 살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구약을 헬라어로 번역한 칠십인역에는 이백사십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뭐 영어 성경이나 우리 성경에는 백사십으로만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편 구십 편 십 절에 우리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함이 몇이라? 팔십이다 라고 했습니다. 거기에 비교해 본다면 욥은 보통 사람보다도 몇 배를 살았냐? 세 배의 장수의 축복을 누렸다. 이백사십 살을 기준했을 때 건강과 자녀를 얻는 복을 누렸다는 것입니다. 긴 시간 속에서 그렇게 자녀들을 누렸습니다. 아마 이게 좀 타당성이 있을 것 같아요. 욥이 살은, 욥이 지금 욥의 일 장, 욥기서 일 장에 보면은 아이들이 다 장성한 상태의 내용을 기록하고 있잖아요. 그럼 적어도 몇 살이겠어요?
사오십은 오십은 넘었겠죠. 그렇죠? 그리고 나서 그 고난의 시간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보통 한, 한 이십 년 잡고, 또 자녀들이, 아니, 자녀들이 또 커서 장성했잖아요. 그럼 또 몇 년 걸려요? <coughs> 계산하면 아마 한, 내가 볼 때 한 백 년 되지 않았을까? 그래서 그 백 년에다가 백사십 년을 합친 거예요. 근데 이렇게 계산해서 이백사십이라고 이야기한 것 같아요. 아무튼 이 오랜 시간을 통해서 사 대까지 이 새로 낳은 자녀들이 또 자녀를 낳고 자녀를 낳고 자녀를 낳은 사 대까지 이 욥이 그것을 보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게 장수의 복입니다. 그게. 그리고 더욱이 그는 욥이 늙어 나이가 차서 죽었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이가 차서 죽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몇 살까지 산지 아세요? 백칠십오 세. 이삭은 몇 살까지 산지 아세요? 조금 더 써봐. 백팔십 세. 네. 굉장히 오래 살았죠. 이들도 장수와 형통의 복을 함께 누렸다고 창세기 이십오 장 칠 절과 삼십오 장 이십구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이가 많아 기운이 다하여 죽는 것은 성도의 일반적인 모습이고 바로 축복입니다. 젊어서 객사하는 것은 순교자가 아니라고 하면 보기에 좋지 않지요. 그러면 하나님의 축복 밖에서 육신적으로 오래 사는 것이 축복입니까? 아니면 저주입니까? 하나님을 모르는 상태에서 오래 사는 것은 축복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저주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버려두셨기 때문에 그렇다. 전도서 칠 장 십오 절에 악행 중에 장수하는 악인 그랬습니다. 악행 중에 장수하는 악인. 이것은 죄만 더 짓고 형벌만 추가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상태에서 오래 사는 것은 그만큼 죄를 더 많이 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은 복이 아니고 저주라는 거예요.
복을 누리고 장수하는 것이 바로 진실한 축복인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안에서 복을 누리고 장수하는 것이 바로 진실한 축복이다. 땅에서 잘 되고 장수하는 것이 축복이다라고 에베소 육 장 이 절 삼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욥이 어떻게 말년에 복을 받았을까요? 큰 시험 중에도 찬송했다 그랬습니다. 한번 따라서 해봅시다. 큰 시험 중에도 찬송했다. 그는 오중의 시험을 받았습니다. 재물이 하루아침에 사라졌죠. 그 자식도 하루아침에 죽음을 맞이했죠. 더 나아가서 자신의 건강이 문둥병으로 처참한 상태에 이렀죠. 그 아내마저 뭐라고 했습니까? 욥기서 이 장 구 절에 당신이 그래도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키겠느냐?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이렇게 저주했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그 친구들조차 내가 죄 없이 이 몰골이 될 수 있겠느냐? 죄가 있으니까 이런 것이지. 그러면서 욥과 함께 어울렸던 친구들조차도 그를 비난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욥은 죄를 짓지 않았다고 욥기서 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이 장 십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욥은 원망도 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같았으면 아마 원망하고 불평하고 아마 좌절했을 것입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알량한 재산을 하루아침에 날렸다고 해봐요. 여러분 찬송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이 사랑하는 자녀가 하루아침에 죽었다고 생각해보세요. 찬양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이 사랑하는 아내가 네가 믿는 예수가 그것밖에 되냐 하고 저주를 퍼붓고 나갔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래도 찬송할 수 있습니까? 친구들이 볼 때마다 손가락질을 하면서 여러분을 비난한다고 하면 찬송할 수 있겠습니까? 불같은 시험 중에도 인생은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간다는 사실을 욥은 망각하지 않았습니다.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거두어 가시는 자도 여호와시니 오직 찬송할 뿐이다. 얼마나 위대한 신앙입니까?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글로만 보는 이 고백이지만 얼마나 위대한 신앙인가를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그런 욥을 보고 복을 안 주실 수가 없는 것이죠. 그 인격이 큰 축복의 그릇이고 그 신앙의 축복의 적임자로 만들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은 너무 소중합니다. 그러나 그 축복의 귀중함을 모르면 그 축복을 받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재물, 자식, 건강의 축복은 먼저 그것을 수용할 만한 축복의 그릇으로 연단시킨 후에 허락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어려운 시련이 없이 쉽게 축복을 누리면 자기가 잘나서 자기가 잘해서 된 줄 알고 교만의 밑천이 되고 결국 불행과 죽음을 불러들이게 되는 축복 같은 저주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환난 중에 있습니까? 입술로 원망하고 범죄하지 말고 오히려 찬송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욥은 큰 말년의 축복을 받을 수 있었던 것은 큰 시험 중에도 인내했다는 겁니다. 한번 따라서 합시다. 큰 시험 중에도 인내했습니다.
큰 시험 중에도 인내했습니다.
아멘. 욥은 그 친구들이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처참하게 되었습니다. 악창, 곧 문둥병에 걸려서 신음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욥은 조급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크게 만드사 그에게 마음을 두시고 아침마다 권징하시며 순간마다 단련하시나이까. 하나님의 사랑과 간섭과 징계를 감사한 것입니다. 욥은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이렇게 고백하는 것을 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찬송이지 않습니까? 한번 찬양 한번 합시다. 고난이 유익이라.
내 짐이 무겁고 내 짐이 무겁고 힘이 드냐 주를 보라. 주를 보라. 고난이 유익이라. 고난이 유익이라. 주님 말씀하시네. 주님 말씀하시네. 나의 가는 이 길을 나의 가는 이 길을 오직 주가 하나니 오직 주가 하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 오늘의 아픔은 오늘의 아픔은 내일의 소망이요. 내일의 소망이요. 쓰라린 아픔 뒤에 쓰라린 아픔 뒤에 축복이 있다네. 축복이. 다시 한번 내 짐이 무겁고 힘이 드냐 내 짐이 무겁고 힘이 드냐 주를 보라. 아멘. 고난이 유익이라. 주님 말씀하시네. 나의 가는 이 길을 나의 가는 이 길을 오직 주가 하나님 오직 주가 하나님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 오늘의 아픔은 내일의 소망이요. 쓰라린 아픔 뒤에 축복이 있다네.
아멘. 원래 이 찬송이 욥의 고백이었습니다. 그의 삶을 우리가 조명해 보면 결코 순탄한 길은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처음부터 어려운 사람은 웬만한 어려움은 견딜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욥은 초년에도 복을 받았던 사람이에요. 잘 먹고 잘 살고 하나님을 잘 섬기는 당대 의로운 사람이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루아침에 그런 상고지가 될 수 없었어요. 그 고통은 아마 몇 수십 배 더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고난이 자신에게는 유익이 된다라고 고백합니다. 왜? 하나님께서 자신의 이 고난을 통해서 정금같이 순금같이 단련하시고 하나님의 큰 복을 주실 수, 주실 것을 믿었거든요. 그리고 소망을 갖도록 하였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감사했던 겁니다. 욥은 인내하는 자에게 주시는 최후의 축복과 영광을 획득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명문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도 이 축복을 성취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또한 욥의 말년에 큰 축복을 받았던 것은 큰 시험 중에도 소망을 가졌던 겁니다. 욥은 오중적인 시험으로 좌절하고 포기할 수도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욥은 좌절하거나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더욱이 욥은 내 가죽이 벗김을 당한 뒤에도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가죽이 벗김을 당한다는 뜻은 죽어 썩어진다는 얘기예요. 내가 육신이 죽어서 썩어졌다 할지라도 내 육체 밖에서는 하나님을 보리라, 내 영이 하나님을 보리라 소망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부활 소망, 영생의 소망, 천국 소망으로 사탄의 공격과 시험을 이겨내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명문 성도 여러분, 욥같이 나이가 들수록 말년의 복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우리 한번 잠시 기도합니다. 하나님, 욥이 말년에 그 큰 복을 받았던 것은 인내와 소망과 그 다음에 하나님 앞에 찬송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 저희들 이 현실 속에서 고난받고 또 어려운 일을 당한다 할지라도 결코 낙심하고 좌절하지 않게 하시고 소망의 주님을 바라보고 인내하며 나갈 수 있도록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합니다. 주여!